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순신 친구의 나의 성장기를 잘 보았죠? 이번 시간에는 어, 구글 문서 도구 중에 하나인 프레젠테이션을 이용해서 어, 이순신 친구가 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성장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이순신 친구가 어떻게 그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면요, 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클래스룸에 있는 어, 프레젠테이션 사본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면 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을 하게 되면요, 일단 가로로 넓은 화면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제목을 요구하는 레이아웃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아웃들은 이제 수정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최초에 주어지는 것은 이 레이아웃들이 있고, 그리고 우측에 보면 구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어, 테마들이 있습니다. 이 테마들을 활용해서 어, 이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조금 더 이쁘게 어, 구성을 할 수 있겠죠? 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순신 친구가 했던 건 현대작가라는 레이아웃 같아요. 어, 이것을 선택을 하고 나의 성장기 별무리 고등학교 이순신 이렇게 작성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다음 화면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이 왼쪽에 있는 화면 있죠? 이곳에서 어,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슬라이드 이렇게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이 화면에서 그냥 엔터를 쳐도 됩니다. 그럼 그 위에 게 복사가 되는 어, 어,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 있고 delete 키를 이용해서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슬라이드 하나가 추가되었는데요. 어, 이 레이아웃이 우리가 원한 레이아웃이 아니에요. 어, 레이아웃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 여기 보면 레이아웃 적용이라는 게 있죠. 상단에 여기 보면 이제 다양한 레이아웃들이 제공이 되는데요. 우리가 사용할 레이아웃은 이것입니다. 섹션, 제목 및 설명. 네. 이 레이아웃을 이용해서 어린 시절, 맞죠? 이 안에 내용은 좀 불러올게요. 자, 이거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사진을 넣었는데요. 사진을 넣는 방법은 삽입에서 이미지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일이 있다면 파일을 이쪽으로 드래, 드래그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촬영을 할 수도 있겠죠. 지금 선생님의 얼굴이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어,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유알엘을 위해 이용해서 링크를 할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여러분들 구글 어, 계정에 있는 앨범을 이용해서 앨범에 있는 사진이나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있는 게 역시 구글은 검색 사이트가 확실해요. 이곳에도 검색 기능이 있어요. 검색 기능에 구글에서 어, 이미지명을 검색해서 바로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쳐볼까요? 이순신 어린 시절 나오는 게 없네요. 여기서 나오는 건 좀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있는 걸 쓰면 좋지만 없을 때는 따로 검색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은 있는 사진을 그대로 불러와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구글에서 어, 이순신 어린 시절이라고 검색을 해서 이 사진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곳에 있는 어, 유알엘 링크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곳에 유알엘을 붙여넣기 했습니다. 이미지가 들어가죠? 그대로 선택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어, 모습으로 사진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사진 넣는 것들을 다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어린 시절부터 청년 시절, 임진왜란, 그리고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이것까지 한번 이미지를 넣어 봤고요. 어, 우리 그 다음에 연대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대표의 레이아웃은 어, 이쪽에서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할 수도 있죠. 우클, 우클릭 후에 레이아웃 적용, 어, 제목만 있는 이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여기에 나의 연대표 하고 이제 표삽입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표삽입은 문서도구와 동일해요. 문서 테이블, 아, 퓨전 테이블 들어가서 표삽입. 우리는 어, 이 곱하기 오를 사용을 할 겁니다. 이 곱하기 오를 사용을 할 거고요. 만약에 줄을 삽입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서 아래 행 삽입 하면 늘어나고요. 지우고 싶다. 그럼 여기 드래그하고 행 삭제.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오른쪽 열을 삽입할 수도 있고 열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크기 조절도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쭉 누르면 됩니다. 여기 보이는 여기 이 라인 있죠? 여기 중에 이 점선 자리를 갖다 대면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생겨요. 이 화살표 모양이 생겼을 때 그냥 이렇게 늘리면 됩니다. 이렇게 쭉쭉 자, 늘어났죠? 여기 한번 내용을 좀 넣어볼게요. 내용은 역시 좀 불러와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네, 내용을 불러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표를 좀 이쁘게 한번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전체 선택 하고 여기 이제 요 테마의 색깔의 여기 핵심은 요 핑크, 요 핑크죠. 요 핑크 사용해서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안에 있는 글씨는 흰색으로, 그리고 폰트는 한 이십사 포인트 정도 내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 색상은 조금 연하게 가면 예쁠 것 같아요. 하면 금방 예쁜 표가 나왔죠? 네, 이렇게 해서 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엔딩, 엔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엔딩의 레이아웃은 섹션 header로, 어, 섹션 header가 제가 선택을 했는데 얘가 말을 듣지 않네요. 네. 여기 클릭을 해서 나의 연대기, 연대기가 아니죠. 성장기 끝이라고 작성을 해주면 어, 기본적인 문서의 형태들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 다음 시간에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에 이제 애니메이션을 추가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